아홉 번째 이야기입니다. 코로나 사태 이후 내가 근무하는 장애 영유아 시설은 외부인 출입 통제 및 외출, 대면 활동, 대면 교육 등이 전면 제한되고 만일에 하나라도 발생할 수 있는 감염의 위험성에 대비하여 자체 방역을 강화했다. 연말 분위기도 달라졌다. 해마다 연말이 되면 나눔을 실천하고자 하는 자원봉사자들의 따뜻한 손길로 문전성시를 이루지만 작년에는 코로나 여파로 인해 대면 봉사가 중단되면서 원에서는 차분하게 교사와 아이들이 함께하는 자체 행사를 준비하느라 바빴다. 작년 겨울일이다. 성탄절을 앞두고 원에서는 삼 일간 이어지는 크리스마스 행사를 기획했다. 첫날인 이십삼 일은 크리스마스 양말주머니를 만들었다. 교사들은 크리스마스 소품과 풍선으로 거주지를 꾸미고 아이들은 캐럴송이 퍼지는 크리스마스 분위기 속에서 케이크와 주스를 먹고 고사리 같은 손으로 산타에게 보낼 양말주머니를 만들었다. 교사에게 서로 자신의 것을 보이며 자랑하는 모습에 사랑스러움을 느끼며 역시 아이들은 칭찬을 먹고 산다 싶었다. 그 무렵 산타로 완벽하게 변장한 직원이 선물 보따리를 들고 들어왔다. 아이들은 들뜬 표정으로 우왕좌왕했지만 어떤 아이는 산타 앞에서 순한 양으로 변신하거나 울음을 터뜨렸다. 산타와 함께 사진을 찍는 아이들의 얼어붙은 표정 속에서 어렸을 때 곰인형 탈에 손을 잡고 상기된 표정으로 사진을 찍었던 추억이 떠오르며 산타 분장 속에 숨겨진 누군가를 알지 못하는 아이들의 순수함에 빙그레 웃음이 났다. 행사는 다음 날인 크리스마스 이브에도 이어졌다. 아이들은 교사의 도움을 받아 자신의 소원이 담긴 카드를 썼다. 저녁이 되자 아이들은 소원을 한 번 더 빈 다음 카드를 양말주머니에 담아 머리맡에 두고 잠들었다. 아침이 되고 부스스 잠에서 깨어난 아이들은 머리맡에 선물 상자들을 보고 무슨 영문인지 어리둥절해하다가 산타가 다녀갔다는 나의 말에 화색이 돌았다. 아이들은 선물을 뜯고 나는 사진을 찍고 내 몸은 열 개라도 부족할 지경이었지만 아이들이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며 나 또한 웃음이 났다. 산타가 다녀간 크리스마스는 아이들에게 어떤 의미였을까? 원내에 프로그램이 있을 때마다 큰 것부터 작은 것까지 신경 쓸 부분이 적지 않아 늘 좋은 마음으로 임하지는 못한다. 그러나 아이들과 함께한 그날의 활동들은 내가 가치 있게 생각했던 것들에 한 발짝 더 다가갈 수 있었던 시간이었다. 코로나 이전 우리 사회는 면대면의 시대를 살았음에도 우리는 종종 서로를 잘 알지 못하고 감정을 공유하는 데 인색했다.
나는 크리스마스 때 무슨 선물을 받고 싶었는지, 소원은 무엇이었는지, 그리고 언제부터 산타의 존재를 믿지 않게 되었는지 유년 시절을 떠올려 보며 교사로서 아이들과의 소통의 부재를 겪지 않기 위해 나의 위치에서 해야 할 일들을 정리해보는 기회였다. 가끔 마스크 너머로 교사의 표정과 마음을 읽어내는 아이들에게 놀라움을 느끼며 비대면의 시대지만 서로를 더 잘 이해할 수 있게 되었다는 생각이 든다.